네, 최근에 어떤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내가 차에서 자다가 단속이 됐다 라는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 어떤 사람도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 진짜 차에서 잠만 자다가 음주운전 걸렸으니까 운이 나쁘다, 운전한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근데 있잖아요, 음주운전의 요건이 뭐냐? 고의야. 일단은 내가 운전한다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 술 먹어야 되지. 그리고 시동 걸고 발진 조작을 해야 돼요. 이게 이제 법리적인 용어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동 켜고 기어 바꾸고 움직이라고. 그래야 음주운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동만 켜고 가서 누워있으면은 그거 음주운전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게 되게 이거 수사하면은 경찰관이 대충 할 것 같잖아요. 블랙박스나 CCTV, 뭐 운행기록이나 목격진술 이런 거 다 확보합니다. 해가지고 진짜로 운전 안 한 게 맞다면은 이거 무혐의예요. 내가 경찰관 할 때 딱 보면은 자다가 단속됐다, 그래서 처벌받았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의 99%는 측정 거부하거나 아니면은 실제 운행한 거야. 그러다가 내가 정차되어 있으면 안 되는 장소, 막 이런 도로 한가운데 이런 데서 그냥 이렇게 잔 거야. 그냥. 아니면 어디 갓길에서 차 대놓고 잔 거야. 분명히 움직였는데. 그러니까 자다가 단속 처벌해서 주장했다, 그냥 이꼴 그냥 음주운전 했다, 아, 제가 음주운전 했다는 얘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